일리아스 일 권을 딱 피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노래하소서 여신이여. 근데 여기 여신이라는 건 누구냐면 이제 음악의 여신들 아홉 명 무사, 무사 여신인데, 이제 무사는, 무사들은 어떤 여신들이냐면 이제 제우스의 딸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불러일으켜주는, 예술의 영감을 불러일으켜주는 그런 신들. 자, 그 신을 찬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사시는 누구부터 찬, 이제 항상 얘기가 나오냐면 이렇게 무사의 여신을 먼저 칭송을 하거나 그들에게 영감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으로 항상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해요. 노래하소서 여신이여, 펠레우스의 아들 아킬레우스의 분노를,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카이아족에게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고통을 가져다 주었으며 숱한 영웅들의 굳센 혼백들을 하데스에게 보내고 그들을 자신은 개들과 온갖 새들의 먹이가 되게 한 그 잔혹한 분노를. 자, 이 아킬레우스가 분노했기 때문에 뭔가 불행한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아킬레우스의 분노 때문에 죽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또 계속 보면 인간들의 왕인 아트레우스의 아들과 고귀한 아킬레우스가 처음, 처음에 서로 다투고 갈라선 그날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아킬레우스하고 아트레우스의 아들이거든요. 이 아킬레우스의 아들이 누구냐면 바로 아가멤논입니다. 그러니까 아가멤논하고 아킬레우스가 처음에 서로 다투고 갈라선 그날, 그날부터 그리스에게는 엄청난 비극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난 고통이 그때부터 왔다. 그때 아킬레우스하고 아가멤논하고 싸우고 아, 이 아킬레우스가 분노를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킬레우스가 분노를 폭발해서 그리스군을 죽였다는 게 아니라 아킬레우스가 전쟁에 참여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신탁이 내려졌었어요. 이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킬레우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그리스군에게 내려진 신탁이었던 건데 아킬레우스가 분노해가지고요, 전투에 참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킬레우스 없이 전투에 참여하다 보니까 그리스군이 엄청난 피해를 보게 됩니다. 지금 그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킬레우스의 분노라고 하는 아킬레우스의 감정에다가 이 스토리라인의 중심을 삼고 있다는 것이 탁월한 일리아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킬레우스 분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이제 그리스 사람들 또는 당대 고대 사람들의 어떤 전쟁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전쟁은 약탈 전쟁입니다. 기본적으로요. 그래서 고대 전쟁은 어떤 명분에 의한 싸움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내가 다른 지역을 점령을 해서 그 지역에 있는 뭐 여인들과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 또 그 지역에 있는 물건들을 내가 이제 약탈을 해서 사람들은 노예로 삼고 또는 팔아버리고 또 그 지역의 재물들은 다 내가 취하는 그런 약탈 전쟁이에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느 지역에서 약탈을 했습니다. 약탈을 하고 그 지역을 침범을 했어요.
더구나 이제 그리스 사람들도 이곳 아키, 이, 이곳 트로이 와, 있, 와 있잖아요. 그러면 트로이 와 있기 때문에 십 년째 여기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리스 사람들, 그리스 군대들이 뭘 먹어야 되잖아요. 먹을 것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물건이 필요할 때 트로이 성 안에는 워낙 광고하니까 들어갈 수는 없고 그 옆에 있던 도시들을 약탈을 한다는 거죠. 그때 약탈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그 약탈한 물건들을 이제 배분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배분할 것이냐라고 하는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관점 하나가 생기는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 하나가 생기는데 그것이 바로 분배의 문제예요. 그리고 이 분배의 문제는 항상 정의와 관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예요. 약탈경제 시대이건 자본주의 시대이건 공산주의 시대이건 사람들이 제일 민감한 것이 뭐냐면, 자, 물건을 생산하고 또는 벌었어요. 또는 약탈을 했건 어떤 식으로 됐건 많은 것들을 노획물을 얻었어요. 그 다음에는 이걸 어떻게 분배할 거냐는 거죠. 그랬을 때 이거를 제대로 분배하는 것이 그 당대의 정의입니다. 왜냐, 어떻게 보면 지금, 지금 우리 입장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자기들이 가가지고 멀쩡한 이웃에 있는 멀쩡한 도시들을 약탈을 해고서 하고서 그 물건들을 가지고 서로 분배를 한다는 게 지금 입장에서는 이건 말도 안 되는 깡패짓이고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만은 당대 입장에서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약탈을 하는 이것이 바로 그들의 생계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리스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이곳에 와서 어, 자기들이 십 년 동안에 뭐 물, 이제 먹을 수 있는 곡식이 하나도 없으니까, 네, 십 년째, 십 년째 되었으니까 자기들이 기본적으로 먹을, 먹는 식량은 다 주변에 마을들에 가서 약탈을 해와야 됩니다. 그러면 그 약탈하는 것도 전쟁이거든요. 그때 분배를 어떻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분배의 정의는 그 당대 고대 약탈 경제, 약탈하는 그런 사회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분배의 정의는 어떤 거냐면 공을 세운 순서대로입니다. 누군가 열심히 싸워가지고 공을 많이 세우거나 많은 사람을 죽이면 그 사람은 그 공에 따라서 많은 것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공을 세운 사람 중에서 장군들 있죠. 아킬레우스 같은 영웅급들 또는 아가멤논과 같은 그런 왕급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전리품의 분배를 받을 때 뭐를 분배받냐면 거기서 잡아온 여자들을 분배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대의 여자들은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받는 것보다는 그런 이런 약탈의 대상으로 생각하던 그런 시대이니까, 그래서 그 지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들은 물론 당연히 왕의 몫이 되는 거고요. 공을 많이 세웠던 영웅들, 장군들, 대장들의 몫이 되는 거죠. 그래서요, 이들이 자 어느 지역에 가서 테베 지역이라고 그러는데요. 테베 지역에 가가지고 약탈을 해왔어요. 그래서 전리품으로 분배를 하고 있는데요. 크리세이스는 아가멤논의 몫이고 됐고요. 브리세우스라는, 브리세이스라는 여자는 아킬레우스의 몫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두 여자까지 다 이제 분배를 마쳤어요. 그래서 모두가 다 각자의 공에 따라서 적당하게 정의롭게 이제 어, 분배를 다 맞춘 거죠. 자, 고대에 있어서 이게 정의입니다. 그럼 약탈 경제를 가지고 있는 고대 세계에서는 바로 그 지역에 가서 정복을 해서 약탈한 그 전리품들을 자신들이 기여한 공에 따라서 분배를 받는 것, 그것이 바로 고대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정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약, 다른 사람을 죽이고 약탈하는 것에서 정의 개념이 출발했다는 것이 대단히 흥미로운 것이죠. 이거는 해적들도 나름대로 이제 룰이 필요한 거니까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여기에 이제 가장 아름다운 그 지역에서 그 지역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들이 둘이 전리품으로 잡혀왔어요. 그래서 하나는 크리세우스는, 크리세이스는 아가멤논으로 가고 브리세이스는 아킬레우스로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때 이 크리세이스의 아버지가 누구냐면 크리세스예요. 크리세스인데 이 크리세스가 아폴론의 사제입니다. 그래서 이 아폴론의 사제가 와가지고 여기 지금 토기에 새겨져 있는 그림이에요. 이 크리세스가 아가멤논에 와가지고 아까 자기 딸, 딸을 돌려달라고 막 호소를 합니다. 이때 아가멤논이 냉정히 거절합니다. 자, 이 아가멤논이 냉정 거절을 받고요. 자, 그 다음에 돌아와가지고요. 자신의, 자신이 섬기고 있는 신이 바로 아폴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아폴론의 사제니까 이 아폴, 이 크리세스가 아폴론에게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오 스민테우스요. 이게 스민테우스 하면은 이제 이 그 아폴론의 별명이에요. 오 스민테우스요. 내 일찍이 그대를 위하여 마음에 드는 신전을 지어드렸거나 황소와 염소의 넓적다리뼈를 태워드린 적이 있다면 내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대의 화살로 다나옷 백성들이 내 눈물값을 치르게 하소서. 이 다나옷 백성들은 바로 이제 그리스 사람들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읽어야 되는 코드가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 그리스 로마 신화 속에 바탕에 깔려있는 그들의 신관입니다. 이 그리스 사람들은요, 신하고도 거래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신에게 제사를 많이 드리면 신들은 그 제사에 제사를 받고 그에 합당하게 상을 주고 보답을 주는. 그러니까 신과 인간은 거래의 대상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당에게 가서 내 소원을 아뢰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일종의 귀신과 무당과 거래하는 거죠. 거래를 통해서 내 안녕을 확보하가, 확보하고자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제 어, 이들 그리스 종교의 가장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그리스 종교적인 이 마인드, 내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 신에게 제물을 드리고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신을 이용하는 것은, 이것은 전형적인 어떤 그리스적인 사회 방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아폴론이 어 그렇게 또 자기의 사제인 크리세스가 기도를 하니까 아폴론이 이 크리세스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크리세우스, 크리세스는 자신에게 너무나 많은 재물을 바쳤고 자신에게 신전도 많이 지어줬고 자신에게 너무너무 잘한 그런 사제였거든요. 그러니까 아폴론이 그리스 진영에다가 아흐레 동안 화살을 쏘아댑니다. 구 일 동안 아, 화살을 쏘아대니까 아폴론의 화살이 너무너무 유명한, 유명한데요.
악명이 높죠. 아폴론의 화살을 쏘아대니까 수많은 그리스 사람들을 그 그리스 진영에 역병이 돌기 시작합니다. 역병이 돌아가지고요. 자, 날마다 장례를 치르는 겁니다. 수많은 그리스 군인들이 죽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때 누가 등장하냐면 아킬레우스가 등장을 합니다. 아, 이거 이대로 있다가는 다 죽게 생겼다. 이거 전쟁하기도 전에 병으로 다 죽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이제 누구를 찾아가냐면 아가멤논을 찾아가는 거예요. 아트레우스의 아들이요. 이렇듯 전쟁과 역병이 동시에 아카이오이족을 제압한다면 서로 죽음을 면하더라도 우리는 재앙에 쫓겨 고향으로 되돌아가야 할 것 같소. 하나, 일단 예언자나 사제 또 해몽가에게 한번 물어나 봅시다. 이 일이 도대체 무슨 일인지 물어봅시다. 이렇게 아킬레우스가 나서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때 그리스에서 가장 유명한 예언자가 칼카스거든요. 칼카스가 이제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신이 노하신 까닭은 서약을 안 했거나 또는 카타콤베, 카타콤베가 뭐냐면 백 마리의 소를 드리는 그런 제사를 말하거든요. 카타콤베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사제 크리세스, 크리세스 때문이요. 즉 아가멤논이 그를 모욕해서 그의 딸을 돌려주지도 않고 몸값을 받으려 하지도 않았기 때문이요. 아가 크리세스가 돈을 줄 테니까 제발 내 딸을 돌려달라고 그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 아가멤논이 크리, 크리세이스가 너무 예쁘고 자신의 마음에 너무 들었기 때문에 도저히 돌, 돌려주려고 하지 않았거든요. 자, 칼카스가 이렇게 예언하는 겁니다. 지금 어, 음, 아폴론의 사제인 크리세스를 너무 냉담하게, 냉담하게 대접을 했고 그 딸을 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아폴론이 매우 화가 난 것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다가 아폴론이 화살을 쏴가지고 역병이 돌고 있는 것이요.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이제 아가멤논이 자존심이 팍 상하죠. 자기에게 전리품으로 주어진 어, 크리세이스를 이제 뺏게 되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어떤 얘기냐면 명예의 선물이라는 말을 써요. 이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소, 내, 내 소원대로 손실을 보상해 줄 만한 명예의 선물을 준다면 줬어. 내가 들어주겠어, 이 소리예요. 그러면 결국 뭐 하자는 얘기냐면 여기 있는 대로 아이아스, 되게 유명한 영웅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오디세우스나 아니면 아킬레우스, 당신의 전리품을 나한테 가져오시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수, 둘이, 두 영웅이 자존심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어떤 자존심 싸움을 하고 있냐면 명예와 관련된 자존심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킬레우스는 단순히 크리세이스가 단순한 여자가 아니에요. 내가 물론 좋아하기도 하지만 저 여자를 내가 전리품으로 갖는 것은 내가 왕으로서 마땅히 누려야 된 내 명예의 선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브리세이스도요. 아킬레우스에게는 이거는 명예와 관련된 일입니다. 단순히 전쟁에 나가가지고 여자를 취득을 해가지고 내가 전리품으로 삼아서 예쁜 여자를 소유했다, 이, 이 개념이 아니라 그 여자를 얻는다는 것은 그리스의 영웅들 또는 장군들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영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명예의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을 딱 하니까요.
아킬레우스가 화를 벌컥 내는 거예요. 아니, 이 철면피 같은 놈, 막 이러는 그 대화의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너를 따라서 여기까지 온 것은 어? 너희들이 욕심 때문에 왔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대 때문이단 말이에요. 어? 당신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피땀 흘려서 고생을 하는데 그 고생한 우리의 수고를 모르고 지금 자신의 자존심이 지금 상한 것 같으니까 당장 아킬레우스 것이 됐건 오디세우스 것이 됐건 누구 것이 됐건 여자를 다시 뺏어가겠다고 하는 것인데 그것은 우리에 대한 모욕이요. 내가 피땀 흘려 얻었고 아카이오이족들의 아들들이 내게 준 명예의 선물을 그대가 몸소 빼앗아가겠다고 위협하다니, 이거는 당대의 장군들, 영웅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모욕적인 일이 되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전쟁 얘기가 아니에요. 그 당대 사고방식과 그 당대 가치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 당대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취급했던 것이 뭐냐면 바로 명예입니다. 근데 그 명예는 핵심적인 개념이 뭐냐면 피땀을 흘려가지고 자신이 노력한 대가예요. 이게 그리스적인 독특한 사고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는 개인주의와 함께 개인주의와 함께 이 독특한 명예에 대한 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내가 수고로 얻은 대가는 나의 명예가 된다는 개념이에요. 근데 둘이 지금 명예를 가지고 서로 갈등을 하고 있어요. 이제 아가멤논도 내 명예. 그럼 아가멤논의 명예는 뭡니까? 내가 그리스의 총사령관으로서 어, 미케네의 왕으로서 지금 나는 그 정도는 가질 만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면 둘이 갈등이 없을 때는 문제가 없지만 지금 뺏어간다고 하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처사다. 나의, 내가 전쟁에 나가서 그마 그에 합당한 공을 세웠고 그에 합당한 공을, 공을 받아서 내가 여자를 전리품으로 받았는데 그 여자를 뺏어가겠다고 하는 것은 나에게 내 명예를 심각하게 해치는 일이다. 이것은 아무리 당신이 왕일지라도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여기서 갈등하는 요인은 뭐냐면 내 명예입니다. 그리고 그 내 명예의 본질이 뭐냐면 내가 열심히 수고한 내 대가입니다. 그건 내 몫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 지금 생각하면 좀 웃음 면이 있습니다. 아까 생각, 말씀드린 대로 자기들이 뭐를 해서 이 대가를 얻었냐면 해적질을 한 거거든요. 괜히 이웃 성에 가가지고 이웃성을 무너뜨리고 그 성에서 전리품을 취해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것은 우리가 또 다른 개념이고요. 그 공동체 그리스 사람들 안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기들이 가서 같이 가서 전쟁을 해가지고 공을 많이 세운 사람은 더 많은 대가를 받는 것은 그거는 지금으로 말하면 분배의 정의입니다. 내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것은 그래 더 많이 받으려면 더 많이 싸우고 더 잘 싸우고 그래서 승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요, 여기서 또 당대 그리스의 군인 제도하고도 연결이 되는 건데요. 그리스 군들은 어디 가서 전쟁을 할 때 무기를 시에서 또 나라에서 공급하지 않습니다. 무기는 각자의 돈으로 가지고 가, 돈으로 사가지고 무기를 가지고 그 산 무기를 가지고 전쟁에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각자 무기들이 전부 달라요. 무기들이 전부 다른데 그게 왜 그런, 그게 어떤 개념이에요? 바로 이런 개념이에요. 그들은 전쟁을 나간다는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전리품을 얻어서 내가 전리품을 많이 얻어서 내가 부자가 되고 싶고 내가 경제적 안정을 누리고 싶기 때문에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동기 자체가 다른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그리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원초적인 사고와 제일 먼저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 사람들에게 있어서 명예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표현하자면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수고한 내 대가, 그건 내 거가 되는 것이고요. 더 그 상황에, 그 당대 사람들의 상황 속에 적용시키면 같이 가서 어떤 지역을 정복을 했으면 그, 그곳에서 정복한 그곳에서 내가 공을 세운 내 공대로 대가를 받고 그것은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내 것을 벌기 위해서 전쟁터를 나가기 때문에 무기를 살 때도 자기 돈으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대에서는요, 고대 그리스에서는요, 그 후에도 상당 기간 그렇게 진행이 되지만 돈이 없으면 전쟁터에 못 나갑니다. 무기를 살 수 없는 사람은 전쟁터에 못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런 시대적인 그런 배경이 반영되어 있고, 오늘 이 이야기에서 가장 근원적인 이야기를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명예에 대해서 만나게 됩니다. 자, 자, 그러니까 어? 이제 둘이 갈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갈등을 하게 되니까 그러면서 이 아킬레우스가 뭐라고 그러냐면, 어, 나는 이제 이 전투에 참여하지 못하겠어. 나는 어, 당신을 위한 전투에 어, 내가 내 명예까지 손상받으면서까지 나는 전투에 참여하지 못하겠어. 그러니까 이제 이 아가멤논도 자존심 싸움에서 지지 않습니다. 아가멤논도 뻔히 알아요. 저 아킬레우스가 없으면 그리스가 이길 수 없다는 걸 뻔히 알아요. 그러면서도 뭐라 그러냐면 자존심이 상하니까 내 몸소 그대의 막사에, 막사에 가서 그대의 명예의 선물인 볼이 예쁜 브리세우스를 데려갈 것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은 어, 내가 그리, 그리스 연합군의 총사령관이고 왕인데 어, 당신이 말이야 아무리 영웅이라고 나한테 대들어? 이런 거죠. 이런 분위기죠. 그래서 앞으로 어, 나에게 그런 어, 오만한 언사를 쓰면 어떻게 되는지를 내가 똑똑히 보여줄 것이요. 지금 아가멤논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킬레우스가 화가 나가지고요. 칼을 뽑아가지고 아가멤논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누가 나타나냐면 여기 투구 쓴 어떤 여인이 나타나죠. 투구는 이 아테네죠. 군신이니까 아테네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킬레우스 그 머리끄대기를, 머리끄대기를 붙잡아요. 머리끄대기를 붙잡고 가지 말라고 합니다. 네가 아무리 화가 나도 아가멤논은 그래도 제우스의 아들이다. 아가멤논이 왕인데 음, 그러면 안 된다고 말립니다. 그러니까 아테네가 말리니까 할 수 없이 아킬레우스가 이제 칼을 접어요. 칼을 접고 이제 되돌아가면서 나는 이 전투에는 전, 절대 나가지 않겠어. 내가 내 명예를 손상받으면서까지 아가멤논이 주도하는 이 전쟁에 나는 참여할 수 없어. 그가 나에게 정당한 내 명예의 선물을 어, 보장하지 않는데, 내 명예를 지켜주지 않는데 내가 어떻게 아가멤논하고 같이 전쟁에 나갈 수 있겠어? 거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니까 이제 지금 바깥에는 막 역병이 돌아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제 아폴론에게 헤카톰베를 바칩니다. 백 마리의 소 백 마리를 잡아다 드리고요. 크리세우스를 돌, 돌려 보냅니다. 그리고 원한 대로요. 크리세우스 대신에 브리세우스를 데려갑니다. 여기 이제 토판에 새겨진 네, 그림이죠. 그래서 어, 브리세이스를 데려갑니다. 너무너무 화가 나죠. 이 아킬레우스 입장에서는. 그래가지고요, 자기 어머니에게 이제 호소를 합니다. 바닷가에 가가지고, 어머니는 이제 바다의 신이니까 바닷속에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호소를 합니다. 이렇게 호소를 해요. 어머니, 어머니께서 저를 단명하도록 낳아주셨으니 높은 곳에서 천둥을 치시는 올림푸스의 제우스께서는 제 명예만이라도 지켜줬어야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내 명예도 손상받았는데 제가 살 수가 없습니다. 음? 하거늘 지금 그분께서 작은 명예도 주시지 않았어요. 넓은 지역을 통치하는 아트레우스의 아들 아가멤논이 저를 모욕하여 제 명예의 선물을 몸소 빼앗아갔으니 말이요. 지금 명예를 받아도 지금 부족한 판에 오히려 아가멤논이 무도하게도 내 명예의 선물을 뺏어갔어 라고 자기 어머니에게 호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닷속에 있던 어머니가 이제 나와서요. 그 얘기를 듣더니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긴 얘기를 해요. 한탄을 하면서, 아들아, 이런 불행을 당하게 하려고 내가 너를 낳아 길렀더란 말이냐? 내 명이 짧고 길지 않을진대 너는 마땅히 눈물과 고통이 없이 함선들 옆에 앉아 있어야 할 것이다. 하거늘 지금 너는 명도 짧은데 또 누구보다도 불행하구나. 이런 비참한 운명을 맛보게 하려고 내가 네 궁전에서 너를 낳았더란 말이냐. 어, 막 이 테티스가 테티스가 막 한탄을 합니다. 음? 그러면서 자, 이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잠깐 또 상기를 시켜드리면 아킬레우스에게 이제 주어진 신탁이 있었죠. 이 전쟁에 참여하면, 이 트로이 전쟁에 참여하면 단명할 것이라는 명이 주어졌어요. 그렇지만 불멸의 명성을 얻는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테티스가요, 제우스한테 호소를 합니다. 제우스한테 이렇게 호소를 해요. 아버지 제우스여, 내 일찍이 여러 신들 중에서 말이나 행동으로 그대를 도운 적이 있다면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시어 내 아들의 명예를 높여주세요. 그 애는 모든 인간들 중에서 가장 요절한 운명을 타고났나이다. 하거늘 지금 인간들의 왕 아가멤논이 그 애를 모욕하여 그의 명예의 선물을 몸소 빼앗아갔습니다. 자, 계속해서 일장에 강조하고 있는 것이 명예입니다. 자, 다시 상기시켜드리면 명예라는 것은 개인이 열심히 수고한 대가죠. 오늘날에도 역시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개념입니다. 자, 그러니 그대가 그의 명예를 높여주셔서 좋은 자이신 올림포스의 제우스여, 아카이오이족, 아카이오이족이 그애를 존중하고 그에게 전보다 더 큰 경의를 표할 때까지 부디 트로이아인들에게 승리하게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로이아인들이 이기, 이겨야 지금 아킬레우스의 명예가 존중된다고 어머니는 지금 그렇게 테티스는 이제 제우스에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발 나에게 고개를 끄덕여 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제우스가 고개를 끄덕합니다. 내가 트로이아가, 트로이아가 이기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테티스 약속합니다. 자, 그래서 일 장에서 자, 반복해서 나오는 주제가 명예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일리아스의 가장 그 주제입니다. 일리아스는 우리가 그냥 어, 그리스 연합군하고 트로이군하고 뭐 여자 문제 때문에 싸운 그런 얘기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정작 일리아스를 펴는 순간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고대 세계의 중요한 주제와 등장하게 됩니다. 그것은 명예입니다. 명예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열심히 일한 대가를 내가 받을 수 있느냐는 거죠. 사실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오늘날에도 우리 사회가 건강한 사회냐, 그렇지 못한 사회냐는 바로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열심히 일했는데 그 대가에 대해서 내가 정당하게 받을 수 있느냐. 지금 우리나라 사람 열 명을 데려다 놓고 아마 이 질문을 던져보면 쉽게 대답 못할 겁니다. 당신은 당신이 일한 만큼 대가를 올바로 받고 있습니까? 라고 그렇게 물어본다면 많은 사람들이 아마 고개를 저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그렇게 된다면 분배의 정의가 완벽하게 적용되지 않은 그런 상태인 것이죠. 이 일리아드에게 있어서 가장 큰 주제는 일 장에서 딱 만나게 되는 분노와 명예라는 그런 주제입니다. 그래서 일리아드에게서, 일리아드라는 책에서 명예라는 거는 뭐냐면 전쟁에서 공을 세워가지고 얻은 전리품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자신의 수고의 대가를 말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보편적인 어떤 인류의 보편적인 주제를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동양과는 확연히 다른 그런 어떤 점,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동양의 사마천 사기에서 말하는 어떤 인간상이라든지 그들이 갈등하고 그들이 싸우는 주제하고 이 아킬레우스, 이제 이 일리아드에서 사람들이 분노하고 싸우는 지점하고 명백하게 다릅니다. 이 일리아드는 첫째 개인적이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수고의 대가가 자신의 명예라고 생각하는 가장 기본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서양 사람들은 이 책에서 찾고 있는 겁니다. 자, 각자 자기의 몫을 정당하게 받는 게 정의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브리세우스는 아킬레우스에게서 명예 선물이는 단순히 전리품이어서 그냥 예쁜 여자를 내가 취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성적인 대상으로서의 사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명예의 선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분노는 뭡니까? 자신의 명예가 손상받았을 때 느끼는 감정. 이게 이제 예, 분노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정당한 분노가 있습니다. 내 권리와 내가 받아야 될 마땅한 대가를 받지 못했을 때도 내 인격이, 내 명예가 손상받았을 때 우리가 분노를 느낀다면 그것은 정당한 분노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일차적으로 아킬레우스의 분노는 정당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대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 문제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같이 노력을 해서 얻은 대가에 대해서 내가 정당하게 받을 수 있느냐, 이게 보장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전쟁에 나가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그런 주제가 되고요. 이때 하나 더 이제 아킬레우스에게는 생각할 지점이 있는데 이 부분이 뭐냐면 바로 불멸의 명성이라는 겁니다. 보통 인간들에게 있어서 명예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내가 열심히 수고한 대가에 대해서 내가 받는 게 명예죠. 그런데 영웅들은 여기에 하나 더 뭔가 그거보다 더 깊은 단계 또는 그거보다 더 높은 단계의 명성이 필요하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불멸의 명성이라고 그러는데, 이 말을 한번 우선 읽어보고 제가 찬찬히 읽어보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말을 이해를 해야 일리아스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나의 어머니 은종의 여신 테티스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두 가지 상반된 죽음의 운명이 나의 죽음을 죽음의 종말로 인도할 것이라고 하셨어. 내가 이곳에 머물러 트로이아인들의 도시를 포위한다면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은 막힐 것이나 내 명성은 불멸할 것이요. 자, 내 명성은 불멸할 것이요. 내가 이 트로이에서 일찍 죽는 대신 나에게는 불멸의 명성이 있을 것이요. 하나, 내가 사랑하는 고향 땅으로 돌아간다면 나의 높은 명성은 사라질 것이나 내 수명은 길어지고 죽음의 종말이 나를 일찍 찾아오지는 않을 것이요 라고 그가 구권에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불멸의 명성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즉, 이제 영웅으로서의 명성이에요. 영웅은, 자, 우리가 그리스에서는 개인주의라고 그랬어요. 개인이 얼마나 내가 열심히 하고 수고를 한 그 대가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느냐, 받느냐, 요것이 개인의 명성이라고 한다면 영웅은 개인의 명성에 머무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아킬레우스에게는 어떤 신탁이 내려져 있냐면, 자, 너가, 너가 없으면 트로이가, 트로이 전쟁에서 그리스가 이길 수 없다라는 신탁이 내려져 있어요. 즉, 아킬레우스에게서는 공동체의 명예와 공동체의 존망이라고 하는 그런 커다란 공동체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아킬레우스인 것이었죠. 그래서 아킬레우스가 개인으로 따졌을 때는 이 자기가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정당한 것이지만, 그러나 공동체를 책임지고 있는 영웅이라고 하는 그런 스케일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는 영웅다운 행동을 지금 하고 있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영웅다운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여기에서 아킬레우스는 자기가 이 트로이 전쟁에 계속한다면 자기는 일찍 죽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일찍 죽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죽음을 뛰어넘는, 죽음의 공포와 죽음의 위협을 뛰어넘는 그런 용기, 그 용기를 통해서 얻어지는 그런 훌륭한 업적은, 그것은 바로 불멸의 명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킬레우스에게 또 다른 분노가 필요합니다. 또 다른 차원에서 분노가 필요해요. 작은 명예를 선택해서 긴 수명을 얻느냐, 즉 개인적으로 아가멤논이 자기에게 섭섭한 대가를 줬다는 것, 그것 때문에 작은 명예를 선택을 해서 긴 수명을 얻느냐, 아니면 죽음의 운명을 극복하고 불멸의 명성을 얻느냐. 이것이 바로 이 지점이 서양 철학의 핵심이고요. 서양 사상의 핵심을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죽음의 문제를 어떻게 뛰어넘을 수 있느냐? 무엇으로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느냐? 이것은 후대에 실존 철학까지 이어지는, 아니면 지금까지도 울림이 있는 그런 굉장히 심오하고 깊은 주제를 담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일리아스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영웅으로서 과연 불멸의 명성, 죽음을 뛰어넘는 어떤 행동, 죽음을 무색하게 하는 인간은 반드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데 그 죽음을 뛰어넘는 어떤 위대한 일을 과연 누가 할 수 있느냐, 죽음을 어떻게 맞이하고 극복할 수 있느냐 라고 할 수 있는 그것을 바로 이 일리아스에서 가장 심오한 주제로 우리가 첫 번째 만나게 되고요. 지금 동양을 병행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본다면 사마천과도 조금 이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사마천도 그의 책에서 죽음의 문제를 굉장히 여러 차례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마천은 한결같이 일관성 있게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함부로 죽지 말아라. 그리고 죽음을 가치 있게 죽어야 된다. 죽음도 의미 있는 죽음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사마천이 이제 궁형을 받으면서까지 그렇게 죽음을 뒤로 미루는 것은 오히려 그것은 죽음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뛰어넘는 어떤 위대한 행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마천 선생을 지금도 위대한 역사가라고, 그리고 그의 책을 우리가 감동 깊게 보는 것은 그가 죽음의 문제 앞에서 그 책을 썼기 때문에 사마천의 사기도 그렇게 우리에게 울림을 주는 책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 이 지점에서는 동양과 서양이 다른 면서, 다른 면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사실은 묘하게 죽음의 문제 앞에서 서로 만나는 지점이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